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비입니다. 오늘 살펴볼 제품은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로 발매한 가면라이더 쿠우가 마이티 폼을 살펴볼까 합니다. 자, 그럼 쿠우가의 외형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쿠우가, 와, 이거 진짜 정말 너무나도 잘 나왔습니다. 진짜 진골조제를 뺨까지는 못 치더라도 아마 배 정도는 칠 수 있을 것만 같은 그런 퀄리티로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오른쪽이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고요. 그리고 이제 왼쪽이 진골조제로 발매했던 가면라이더 쿠우가입니다. 어떻게 좀 차이가 좀 보이시나요? 진골조제 쪽이 얼굴이 조금 더 갸름한 모습이죠. 그리고 이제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같은 경우에는 얼굴이 조금 더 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상 여태까지 나왔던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쪽이 진골조제 쪽보다 1.3배 정도는 조금 더 컸기 때문에 이 정도는 그래도 봐줄만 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동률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진골조제 쪽이 훨씬 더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많이 따라갔다, 정말 많이 따라갔다 라고 생각하는 이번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쿠우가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얼굴부터 보면은 와, 진짜 이번에는 신경 많이 썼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현재 보이시는 금색 파츠들 있죠? 뺨 옆으로 이어져 있는 이 금색 라인들, 이거 전부 코팅 파츠입니다. 네, 금색 코팅 파츠예요. 현재 보이시는 이쪽 금색, 팔 쪽 금색, 그리고 앙클 부분, 그리고 무릎 부분, 그리고 발목 부분, 금색 파츠로 전부 다 파츠 분할이 되어 있었습니다. 야, 이거를 이렇게 또 실현을 시켜주더라고요. 야, 이럴 거면 진작에 해주지, 그쵸? 눈 부분 같은 경우에는 빌드나 더블에서 사용되었던 내부 호일실을 통해서 조금 더 보관의 디테일을 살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쿠우가의 입 부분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파츠 분할로 하여금 굉장히 깔끔하게 사출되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머리 뒷부분도 굉장히 멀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 뾰족한 귀 부분도 디테일을 잘 살려놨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그리고 쿠우가란다면 역시 이 부분을 빠뜨릴 수 없습니다. 이 목 부분에 있는 장갑을 보게 되면은 수많은 린트어들이 이렇게 또 새겨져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야, 이 작은 파츠에 또 이 린트어를 다 이렇게 따박따박하게 박아 놓았다라는 거, 정말 칭찬해 줄 부분 아닙니까? 자, 그리고 가슴 부분도 굉장히 놀라웠습니다. 일단 가슴 부분 같은 경우에는 파츠를 이중으로 사용했습니다. 아머를 입힌 다음에 이 근육 장갑을 따로 붙여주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었습니다. 물론 이렇게 뒤를 보게 되더라도 이 뒤에 있는 친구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이 두 친구도 분할이 되어서 따로따로 결합하는 형식을 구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어깨도 그랬습니다. 어깨 같은 경우도 현재 보이시는 이 아래쪽 라인에 있는 파츠와 이 위쪽에 있는 어깨 파츠가 따로 구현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파츠를 두 개로 연결해서 어깨 파츠를 만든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뚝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보여주었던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와 그렇게 크게 남다르진 않았지만, 하지만 이 손목 부분, 이 손목에 있는 이 한 줄의 라인을 위해서 파츠 분할을 총 3번을 했더라고요. 위쪽에 있는 검은색 파츠 하나, 그리고 금색 라인 하나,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이 붉은색 파츠로 하여금 하나, 둘, 세 개의 파츠를 전부 다 사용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anklet 부분으로 마지막 마감을 하면서 손 파츠를 끼워 넣어주는 그런 형태로 구현이 되어 있더라고요. 참고로 anklet 부분에 있는 저 붉은색은 실로 구현을 했습니다. 자, 내려와서 복부 부분도 봐야겠죠? 복부 부분에는 당연히 아클이 자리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일단 붉은색 파츠 같은 경우에는 클리어 파츠를 통해서 따로 분할을 한 모습을 볼 수 있었고요. 양옆으로 보이는 아클의 이 초록색과 보라색 버튼과 붉은색과 파란색 버튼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실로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아예 아클 자체가 회색 파츠로 구현이 되었다 보니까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실을 사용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클 양옆에 자리하고 있는 이 힘의 린트어 같은 경우에는 똑바로 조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아클 자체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줬다라는 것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이어서 고관절 같은 경우에는 유독 많이 눈에 띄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진골조제와 비교를 하더라도 그 골반 자체가 굉장히 크게 나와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더블 때도 그랬고 에그제이드 때도 그랬고 좀 약간의 고질병이라고 한다면은 고질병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도 이런 골반의 아쉬움을 뒤로해도 허벅지의 이 튼튼한 조형이라던가 무릎 파츠의 분할이라던가 그리고 anklet 부분의 깔끔함, 마지막으로 피규어라이즈도 질 수 없다고 말하는 듯 이렇게 또 앞꿈치가 가동하는 형태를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쿠우가 같은 경우에는 앞전에 살펴봤던 친구들보다도 확실히 많은 발전이 있었다라는 것을 굉장히 크게 표명하고 있는 그런 제품이었다고 당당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괜찮습니다. 진골 조제가 만약에 없으신 분들이라면은 이쪽 쿠우가 선택하셔도 정말 후회가 없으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가동에 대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자, 먼저 목가동부터 살펴봐야겠죠? 목가동, 이번에는 정말 엄청납니다. 목 자체가 일단은 이중관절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런 크게 크게 움직이는 가동 자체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아래로 그리고 위로도 굉장히 크게 크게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현재 내부를 보시게 되면은 볼관절이 굉장히 짧으면서도 이중구조로 되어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하지만 이 아래쪽에 있는 목관절 자체도 움직인다는 것에 가장 큰 의의가 있습니다. 라이더킥을 취해야 될 때 목 관절을 자체로 크게 내려주고 고개를 옆으로 돌리고 목을 살짝 빼서 이런 식으로 돌려볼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의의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이거는 진짜 괜찮은 가동인 것 같습니다. 이런 가동 덕분에 마이티 킥을 취했을 때 시선 처리가 굉장히 자연스럽더라고요. 와, 이거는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예. 자, 그리고 어깨 부분 보도록 합시다. 어깨 같은 경우에는 어깨 장갑 자체가 따로 가동하게끔 되는 것은 앞서 보았던 다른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와 동일하지만 내부 관절 자체가 앞으로 크게 빠져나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이렇게 있다가 앞으로 크게 빠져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이어서 팔 자체도 당연히 180도 가동 가능하고요. 팔꿈치 관절 같은 경우에는 이중 관절이긴 하지만 90도로밖에 가동이 되지 않는다는 게 약간 아쉬운 부분이기도 하죠. 그래도 이 정도면은 웬만한 액션 포즈 전부 다 취해줄 수 있어요. 그리고 손목 가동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볼관절을 쓰고 있기 때문에 자유롭게 움직이는 거 당연히 가능하고요. 손목 부분을 살짝만 빼서 위아래로 그리고 좌우로도 가동을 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을 사용해서 조금 더 멋진 액션 포즈 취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이어서 상체와 허리 가동 보도록 합시다. 상체 가동, 와, 대단합니다. 크게 크게 움직여요. 진골조제급은 아니지만 거기에 버금가는 그런 가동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고개 자체가 마이티 킥에 딱 준수하게 잘 맞고 이 허리 부분도 굉장히 크게 가동하기 때문에 마이티 킥의 포즈를 취할 때 정말 편안하게 가동을 시킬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허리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크게 크게 움직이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어서 고관절 가동 한번 보도록 합시다. 고관절 가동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 신기한 포인트가 있는데 바로 아래쪽으로 내려줄 수 있다라는 부분에 있습니다. 다리를 잡고 아래쪽으로 슥 하고 내려주게 되면은 이제 보이시죠? 지금 현재 왼쪽 다리 같은 경우에는 고관절 기믹을 사용해서 아래쪽으로 내린 상태고요. 그리고 오른쪽 다리 같은 경우에는 관절을 그냥 그대로 냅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고관절 기믹을 사용하게 되면은 앞으로 굉장히 크게 들어 올려줄 수 있다는 점이 있고요. 그리고 옆으로도 굉장히 크게 완전히 그냥 90도로 확 하고 꺾어버리는 그런 가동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는 여전히 엉덩이 때문에 가동을 그렇게 크게 하지 못하지만 살짝 꺾어서 올려주게 되면은 나름 크게 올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기믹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무릎 관절의 형태가 굉장히 편하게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지금 무릎 관절도 얼떨결에 보게 됐는데 무릎 관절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이중관절이기 때문에 굉장히 크게 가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당연히 허벅지 가동 당연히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크게 움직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은 발목 가동입니다. 발목 가동 같은 경우에는 위쪽으로 그리고 뒤쪽으로도 가동하는 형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바깥쪽으로는 그렇게 크게 움직이지 않지만 안쪽으로는 크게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또 피규어라이즈 시리즈가 SH 피규어아츠에게 따라가기 위해서 앞쪽에 있는 발 장갑을 올릴 수 있는 기믹을 넣어주었습니다. 와, 진짜 점점 발전하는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제품인 것 같아요. 자, 다음은 특징 기믹에 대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자, 먼저 살펴볼 친구는 바로 이 친구죠. 예, 언제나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에 들어가 있는 이 클리어 베이스입니다. 클리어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중으로 되어 있는 이 축대를 사용해서 각도 자체를 변경을 시켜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각도를 크게 잡아주고 위쪽에 있는 파츠를 분리해서 다시 이렇게 연결해 주는 것으로 각도를 변경시켜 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뭐 공중 액션을 취하거나 아니면 이제 스탠드 형식으로 세워놔도 그렇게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굉장히 깔끔한 형태로 쿠우가를 전시시켜 줄 수 있습니다. 나쁘지 않죠? 그리고 한 가지 더, 만약에 이 클리어 베이스보다 별매의 혼스테이지를 쓰시는 분들에게 있어서는 이 위쪽에 있는 쿠우가의 조인트 부분을 분리를 시켜주신 뒤에 이 혼스테이지 쪽에다가 연결을 시켜서 사용하셔도 무관합니다. 뭐 이쪽을 쓰게 되시면은 약간 더 액션 포즈를 쉽게 취해줄 수 있을 것만 같은 그런 느낌도 들기도 합니다. 왜냐면은 이쪽 각도가 훨씬 더 자유롭게 움직이기 때문이죠. 자, 다음은 쿠우가에 들어가 있는 손 파츠를 보도록 합시다. 먼저 잊을 수 없는 우리의 thumbs up parts, 따봉 파츠 하나가 부속되고 있고요. 쿠우가의 메인 포즈를 취해줄 수 있는 오른쪽의 손 파츠와 그리고 벨트 쪽에 손을 대고 있는 왼손 파츠 하나가 부속이 됩니다. 그리고 없어서는 안 될 편손 파츠 한 세트가 부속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주먹손 한 세트가 부속이 됩니다. 그리고 쿠우가 한다면은 이 마이티 킥이 빠질 수가 없고, 마이티 킥 한다면 이 파츠도 또 빠질 수가 없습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쿠우가의 발 아래쪽을 보게 되면은 봉인 에너지의 문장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봉인 에너지와 마이티 킥을 조금 더 화사하게 만들어줄 바로 이 파츠, 붉은색 클리어로 되어 있는 마이티 킥의 이펙트 파츠입니다. 그래서 이 이펙트 파츠를 끼워주게 되면은 봉인 에너지의 문장이 조금 더 확실하게 보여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클리어 파츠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대로 발 쪽에다가 이렇게 끼워주게 되면은 자, 이렇게 훨씬 더 멋있는 마이티 킥으로 연출을 시켜줄 수 있습니다. 굉장히 멋있죠?
오늘은 이렇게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로 발매한 가면라이더 쿠우가 마이티폼을 살펴보았는데요. 확실히 이번 쿠우가 마이티폼은 가동에 대한 부분을 크게 개선하여 발전시킨 면을 보여주었습니다. RG 건프라와 같은 뼈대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소체 내부에 뼈대를 만들어 가동케 했다라는 부분에 있어선 앞으로 발매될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시리즈에서도 충분히 대입시켜 볼 수 있는 가동 영역의 확장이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쿠우가의 뒤로 데노와 히비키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발전되어 발매할 피규어라이즈 시리즈에 응원을 보내봅니다. 그럼 여기까지 라비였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제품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 안녕!